봐봐요.
15년 후로 봤어요.
야, 내가 방금도 얘기했지만, 야, 3년에 이게 물질의 반감기라는 거잖아.
그게
야, 방사능 반감기 이런 거 안 배워요?
네, 안 지나면은
배워요.
우리가 무슨 고대 유적의 그 얼마나 오래된지를 판단하기 위해서 이 반감기를 활용하잖아요?
네, 맞아요. 6년 후에 8분의
그렇죠? 자, 어쨌거나 절반이 되는데 시간이 3년이 걸린대요. 그럼 3년마다 반으로 계속 줄어가는 거예요.
네.
방사능 물질이. 그렇죠? 그럼 3년이 지나면 처음에 절반이 되지? 3년 더 지나면 4분의 1 되지? 3년이 더 지나면 8분의 1, 그 다음엔 16분의 1이 되는 거죠.
8분의 1.
16분의 1.
그렇죠?
2의 4승분의 1.
제곱배예요? 아니면 두 배예요?
어?
제곱배예요, 두 배예요? 2분의 1.
2의 4승분의 1.
제곱 빼지.
제곱배예요?
어. 자, 요거를 얘들아, 내가 구두로 풀었지. 어?
구도요?
아, 말로 풀었지.
네.
<laughs> 이걸 식으로 적으면 어떻게 돼요? M, MT 뭐? M, 지금 T가 지금 시간이죠?
네.
M3는 자, M0 곱하기 A의 마이너스 3승이다.
M0 A 세제곱분의 A 세제곱분의
이렇게 적히죠?
네.
돼요?
예.
근데 지금 이게 뭐란 얘기예요? M3는 M0 곱하기 2분의 1이다 라고 지금 나와 있는 거 아니야, 여기에 문제에. 3년 지나면 2분의 1이다. 그러면 난 뭐가 2분의 1이라는 뜻이야?
A 세제곱이
얘가 2분의 1이라는 뜻이에요. 그럼 문제에서 구하라고 한 건 뭡니까? M 12를 구하시오란 얘기죠.
마이너스
그럼 M0에 곱하기 A에 마이너스 12승이면 마이너스 3승에 요놈의 4승이잖아.
4 분의 1에.
그렇죠? 그래서 얘가 뭔데? 얘가 2분의 1이라며. 그래서 16분의 1 곱하기 M0 이렇게 되는 거예요. 만약 서술형에 나온다면 이렇게 정확히 적어줘야 되겠죠. 그렇죠? 넘어가요.